좋아, 여기 머드나기들이 아주 많이 있군. 우선 레벨이 낮은 이 녀석부터. 으악! 이, 일단 꼬리선의 힘을 빌려야겠어. 머드나기 처치하지 말고 포획해볼까? 가라 몬스터볼! 나이스! 오, 뮤츠 원시의 힘 배운다. 레벨이 좀 올랐으니 메리프는 이길 수 있겠지? 빠세이! 나이스! 어? 이게 뭐야? 메리프를 잡으니까 미션 책자가 왔잖아. 미션 지령서 이 권을 읽어볼까? 코미생 시즌 십이 미션 스물네 시간 안에 이로치 포켓몬을 포획하라. 아니 저기요? 시즌 십이 시작한지 이 회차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무슨 이로치 포켓몬을 찾아! 보상은 랜덤 이로치 포켓몬 한 마리? 선택도 아니고 랜덤? 그래 뭐 이 회차 보상치고는 후한 거지. 아니 그나저나 야생에서 이로치 포켓몬을 무슨 수로 찾냐? 다행인 거는 뮤츠가 비행을 할 수 있는 포켓몬이라 그렇게 찾기 어렵지는 않을 것 같군. 근데 좀 느린 게 흠이다. 포켓몬의 비행 속도는 레벨에 비례하거든요. 어 잠깐만! 이거 뭐야? 오다피는 원래 초록색이랑 노란색 조합 아닌가? 이거 이로치 아님 이로치? 하지만 자세히 보니까 이로치 이펙트가 없네. 일단 희귀해 보이니까 포획하자. 나이스! 핑크 모다피 포획 성공! 오이 뭐야! 이건 핑크색 구구? 이건 또 못 참지. 지난 회차에 피존을 못 잡아서 아쉬웠는데 너로 한을 풀어야겠다. 좋았어. 아니 이거 진짜 신기하네. 하지만 이로치 이펙트가 없으니까 이로치는 아니겠지. 좋아, 이거 모험이 좀 더 재밌어지는걸. 아, 이거 뭐야, 누구야? 누가 내 화면을 가리는 거냐고? 아이고 메가 후딘 형님 죄송합니다. 그러고 보니 저 녀석 이로치 포켓몬이네. 아! 하지만 포획하는 미션이니까 이로치 보스를 잡는다고 미션이 완료되진 않겠지. 거기다가 지금 이로치 보스를 잡을 만한 능력도 없고. 오, 저긴 또 새로운 마을이구나. 여기엔 뭐가 있는지 한번 둘러볼까? 물론 약탈하러. 오, 몬스터볼. 오케이, 퀵볼, 하이퍼볼. 이야, 이게 다 뭐야. 먹음직스러운 몬스터볼들이 많잖아. 됐다, 빨리 도망가자. 어라? 이 알록달록한 양들은 뭐지? 이건 양 포켓몬 우르? 색이 다른 포켓몬이면은 이로치여야 되는 거 아니야? 뭐야, 그냥 색칠만 해놨네. 일단 아쉬운 대로 데려가자. 빨강색 우르도 잡고. 어휴, 초록색 우르는 잘 안 보인다잉? 와하, 난 양치기 소년이다. 양들아 일로 와라. 늑대한테 잡아먹히기 전에. 아니 지금 이로치 포켓몬 찾아야 되는데 뭐하고 있는 거야? 에휴, 우르 잡고 나서는 아무런 수확도 없네. 어라? 이거 롱스톤 아니야. 몸이 왜 크리스탈로 돼 있지? 분명 롱스톤은 바위타입 포켓몬인데. 이거 혹시 이로치? 예잇! 아, 이름에 이로치 표시가 없어. 이 녀석도 희귀하니까 일단 포획은 해가자. 오케이, 지금이야. 하나, 둘, 셋, 넷.
와우! 크리스탈 롱스톤까지 포획? 이거 오늘 이로치 포켓몬 안 잡아도 되겠는걸? 와, 이 녀석도 탈 수 있잖아! 좋아, 벌레 포켓몬이 많이 있는 자작나무 숲! 이 녀석은 두 가지의 진화 형태를 갖고 있는 카스쿤? 분명 개체가 두 마리인 걸로 알고 있는데. 좋아, 너도 한번 데려가 주겠다고. 페이검? 이 녀석은 아리아도스가 되는 포켓몬인가? 오케이, 포획 성공! 에나비? 이 녀석 상당히 귀엽구만. 너도 데려가! 오! 부엉이 포켓몬 부오보다!
Nope.
으악! 되게 안 잡히네? 오늘 사용할 몬스터볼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고. 좋았어. 언덕 위쪽으로 높이 올라가서 한번 보자. 어? 스라크다! 잠깐만, 이 이펙트는 설마? 나이스! 드디어 이로치 포켓몬 발견! 스라크야, 나한테 협조 좀 해줘. 우리 사이좋게 갈 수 있거든? 좋아, 일단 롱스톤으로 교체 플레이. 롱스톤 기술이 뭐가 있지? 아, 일단 용의 숨결을 써서 마비를 노려보자. 오케이, 데미지 별로 안 들어가. 마비 걸렸고! 스라크, 널 한 번에 잡기 위해 양념을 해주겠다. 용의 숨결! 용의 숨결에서는 입냄새가 나지 않을까? 이 용의 숨결의 위력 육십은 사실 냄새? 일리는 없겠지. 간다! 하이퍼볼! 제발!
Nope.
아, 까비! 하나 남은 하이퍼볼인데? 하나, 둘, 셋! 나이스! 어후, 이로치다! 발전과제 달성! 와, 오늘 잡은 포켓몬이 몇 마리야? 총 열네 마리 잡았는데 그 중에 반 이상이 이로치처럼 색이 다른 포켓몬들이에요. 오늘의 최고 수확은 역시 이로치 스라크지. 좋아, 일단은 지금까지 잡은 포켓몬으로 엔트리를 맞추자면 뮤츠, 이로치 스라크, 크리스탈 롱스톤, 보우부, 모다피, 머드나기 세팅을 하면은 서로 상성도 안 겹치고 괜찮을 것 같은데요? 좋아, 그럼 이제 미션 보상 받으러 마을로 출발! 어, 어, 바쁘다 바빠! 어, 어. 오 박사님, 혹시 사이티비 영상을 미리 볼 수 있는 방법을 아시나요? 영상 설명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하면 나온다네. 아니, 그런 방법이? 아이, 감사합니다 박사님! 하하하. 으아, 이로치 스라크 볼 때마다 영롱하다. 자, 그럼 대망의 랜덤 이로치 포켓몬을 소환해야겠지? 자, 랜덤 이로치는 포켓스폰 랜덤 샤이니를 입력하면은, 오, 소환했는데? 뭐 나왔지? 이건 이로치 개굴반장? 이야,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 바로 퀵볼! 개굴반장 정도면은 비싼 퀵볼을 사용해도 된다고!
Nope.
아, 이게 안 잡혀?
못 맞췄지롱.
야야야야, 가만히 있어, 가만히! 나이스! 원펀치 넉다운! 퀵볼로 포켓몬 잡기 발전과제 달성! 일단 머드나기를 잠깐 넣어놓고 개굴반장을 사용해야겠군. 와, 어떻게 랜덤 이로치에서 개굴닌자로 진화할 수 있는 개굴반장이 나오지? 거기다가 스라크도 금속 코트가 있으면 핫삼으로 진화시킬 수 있죠. 근데 이 녀석 생각해보니까 벌레 바위 타입의 사마자르로 진화할 수도 있지 않나? 그래, 바로 이 아이템이야. 검은 휘석. 흑요석을 구우면은 검은 휘석을 주네.
좋아, 스라크. 이번에는 사마자르로 진화해보는 게 어때? 좋아, 그러면은 다이아몬드를 캐러 가야겠군. 하지만 오늘은 너무 늦어졌으니까 한숨 푹 자고 내일 아침 일찍 다이아를 구하러 가야겠다.